이것이 바로 세계의 평화입니다. 세 번째 하겠지만.
교회 붕어빵 전도하는 거 탐방 오셨는데 보시니까 어떠세요?
또 와서 먼저 어쨌든 제 마음에 감동되고 감격되고 정말 전도라는 것은 땅끝까지 증인이 되라 했는데 이 천안 두정동까지 와서 이렇게 할 줄은 저는 몰랐는데 우리 귀하신 목사님 권면으로 온 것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우리 상현교회가 늘 부흥되고 이 일로 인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됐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이 확, 확 들어왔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저희 교회 가라키 선교에서 붕어빵 전도하시는 모습을 보고 계시는데 목사님들께서 전도하시는 모습을 보니까 어떠신지요?
너무 귀하고 정말 수고하시는, 날씨가 추운데도 수고하시는 목사님들 보면서 너무 제가 은혜를 많이 받았고요. 하나님이 너무 기뻐하시지 않을까라는 그런 마음이 들었어요.
아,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붕어빵 맛이 어떠신지요?
붕어빵 세상에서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laughs> 네네.
세상에서 제일 맛있다고요? 네, 고맙습니다.
네.